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리산드라 할 건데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론상 완벽하지 않을까? Q, 조나 데미지 나쁘지 않고 W 전체 광역 속박, E 엄청난 이동기, 궁극기 나한테 조나를 쓰거나 상대를 얼려버려서 일 점 오 초 동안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소환에서 환영합니다. 수많은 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페이커 선수가 이 리산드라를 되게 많이 플레이하고 잘하는 플레이도 많이 보여줬죠. 저도 한번 그거에 감명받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페이커 선수랑 저랑 다른 게 저는 점화 들었고 페이커 선수 텔레포트, 그거 빼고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기억하지 할 것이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또 이용하면서
Nope.
아, 씨에스 다 놓치는 모습.
Nope.
Wow.
Nope.
Wow. <laughs> 미친 플레이. 삼 렙 이상부터는 갱홍도 완전 미쳐요. 아, 감정 터뜨렸다. 아싸. 이거 점, 점화는, 아, 이거 점멸은 무조건 빠지고. 나이스. 점멸은 무조건 빠질 수밖에 없죠, 이거. 자, 점화. 아, 아쉽다. 아, 평타한테 때렸으면 좋았을 텐데. 상대 씨에스 못 먹게 그냥 밀어줍시다. 상대 텔포 타고 올 것 같아서 이때 그냥 빨리 갔다 와야겠다. 예?
전투는 끝나기만 나는 너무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죽을 뻔했네. 와, 이 많은 씨에스를 포기해야 되다니 너무 마음이 아픈데?
프렐리아를 되살리게.
어후. 아, 아유, 뭐야, 궁 썼는데 나! 와, 나 궁 썼는데! <laughs> 나한테 궁 썼는데! 와, 진짜 큰일 났다 이거는. 씨에스도 못 먹고 이게 뭐냐. 아유, 아, 저 궁 썼는데. <laughs> 어, 그래라. 오는 거 알고 딱 궁 써서 낚시하려고 했는데 그냥 집 갈 걸 그랬다. 내 판단 미스맨.
무릎은 피할 수 없을 거야.
너도 아프지? 너도 맞으니까 아프잖아. 근데 나한테만 그러냐고. 부러워.
어? 멈춰! 아!
어? 나! 씨에스까지! 하나 먹었다. <laughs> 나이스. 괜찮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어쨌든 죽이긴 죽였잖아? 이게 점화하지. 씨에스를 너무 많이 못 먹었는데 내가? 빅토르 견제가 너무 빡세가지고 얘가 사거리가 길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살짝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잘 가시고요. 나이스. 아, 이게 리산드라 하는 맛이지, 맨. 바로 킬 따지 않습니까? 궁극기 확정 씨식인데 어때요? 이런 식으로 로밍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것도 좋은 거야. 그럴 거면 텔포도 있고 그랬는데 내 선택에 후회는 없다.
어, 잡았다. 오케이, 잡았어. 잡았으면 됐어. 띠꺼운 자식 잡았으면 됐어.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 되죠. 오케이, 알리스타 컷. 나이스! 아, very good! 이런 식으로 궁극기 이용해서 그냥 잡아버리면 되는 거지. 어차피 못 움직이잖아 상대. 사 킬이다 현재. 씨에스를 못 먹었지만은 이렇게 강해지다 보면은 저절로 씨에스도 많이 편안하게 먹을 수 있고 이득이라는 거죠. 궁극기 쿨 타임도 뭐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심지어. 나이스! 내가 먹은 내 킬을. 살짝 양심이 <laughs> 찔리는 건 없지 않아 있는데 어 이렇게 천천히 한 번 더 만년서리. 나이스! 나이스! 잘 싸웠다 이거. 잘 싸웠다잉. 드래곤까지 먹어주면은 이건 그냥 완벽 그 자체. 빠져주고 여기서 집 가주면 더 완벽한 판단. 와우, 미쳤다. 씨에스 빼고 완벽한 남자. 피 빼남.
어?
조금씩 조금씩 봐주면서. 어, 세나 회복 좋아. 전령까지 부시자. 와! 와! 좋았다 방금. <laughs> 좋았다. 와, 방금 되게 좋았다. 와, 좋았다 방금. 잘 들어갔다 리산드라 진짜. 와, <laughs> 이 맛에 리산드라 하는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십 분 서렌이야? 와, 그래도 마지막에 멋있는 모습 딱 보여주면서 갔습니다. 딜량은 당연히 내가 어? 중요하지 않다고 했죠 여러분들. 딜량은 중요하지 않아요. 한타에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점 알아두시고요. 리산드라 진짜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Code, code, two, three, four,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